학교 괴담 더빙 이벤트. 여러분 마음속에 있는 영미를 꺼내어 이벤트에 참가하세요. 잠시 후 보여드리는 영상에 영미를 연기하여 핸드폰이나 컴퓨터로 녹음한 다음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영상에 여러분의 목소리를 입혀드립니다. 이불 속에서 몰래 녹음하면 잘 안 들리니까 아무도 없는 공간에서 큰 소리로 마음껏 연기해서 녹음해 보내주세요. 냉탕과 온탕을 지 마음대로 오고 가는 영미 목소리를 기다립니다. 많은 참여 부탁드려요. 내가 무슨 냉탕과 온탕을 왔다가 존나 어이없네. 오늘도 지긋지긋한 학원 스케줄이 다 끝났다.
어디 갈 거야?
가긴 어딜 가. 집 가야지.
밤도 늦었는데 데려다 줄까?
집이 코앞인데 뭘 데려다줘. 됐어. 꺼져.
잘 가. 내일 봐.
길수야. 심심해서 그러는데 혹시 너 코노 안 갈래?
코너? 진짜? 그래, 나야 좋지.
그럼 갈까? 아, 잠깐만. 전화 좀 받고. 여보세요? 어, 웬일이야? 에이, 지금 거기를 왜 가? 뭐? 재진이가 있다고? 그래, 알았어. 길수야, 코노는 너 혼자 가라. 안녕.